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됨에 따라서 이미 우리 생산 현장은 뭐 이십사 시간 막 돌아가야 되는.
평상시 사용 물량은 주 오 일 근무만 한다든지 해서 여유 있게 생산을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한 서너 배 이상 물량이 증가해서 주말 없이 이십사 시간 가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돌려서 네 대를 마스크 쪽으로 돌려 늘어났습니다.
네네네. 이번에 수요가 늘어서 그러니까 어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맞습니다. 지금 세 대를 투입하고 있는데.
우리 기업들이 이렇게 어려울 때 서로들 협조하고 이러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예, 예.
도움이 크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.
아유.
예, 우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게 발생함에 따라서 가장 바빠진 생산 현장이 바로 우리 예, 이엔에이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
예.
예, 급증하는 우리 국내 수요에 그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철주야 그 수고하고 계시는 현장 여러분 노고에 먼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네, 그 최근 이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 확산됨에 따라서 마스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또 그럼에 따라서 우리 그에 대해 필수적인 우리 저 소재인 우리 부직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서 이미 우리 생산 현장은 뭐 이십사 시간 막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예. 예.
예? 특히 그래서 이러한 그, 그 마스크 수요 증가에 대비해서 우리 현재 그 타용도, 우리 수처리용으로 사용되거나 또 이 에어필터 용도로 이렇게 사용되는 타용도 이 필터 제작에 활용되는 생산 라인도 좀 마스크 사용하는 라인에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도 좀 필요하다고 좀 협조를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. 특히 아마 우리 정부 측에서는 우리 그 마스크 생산과 관련돼서 특별 연장 근로 신청 시 고용부에서는 그걸 허가 면제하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뭐 특별하게 또 우리 이엔에이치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이런 정부가 이런 제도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 제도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우리 정부 측면에서는 이러한 생산도 중요하지만 유통에 있어서 건전한 유통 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때 서로들 협조해서 그 잘 사용할 수 있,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도한 사재기라든지 어떤 이런 등 가격을 올린다든지 크게 올린다든지 하는 이런 시장 교란 행위는 좀 서로 그, 그 금지돼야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. 또 정부 차원에서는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는 아주 강력하게 대대적인 단속을 벌이고 있다는 말씀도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특히 이제 우리 산업부에서는 이번에 신종 코로나 이 바이러스 관련돼서 산업무역 티에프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예, 우리 가까운 이 중국에서 발생한 그 뭐 우리나라도 발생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그 엔에이치처럼 관련되는 품목의 수요가 증가해서 또 생산을 해야 되는 측면, 또 수급 문제에 의해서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또 기업에 대한 수급 조달의 문제를 또 지원하는 문제들 여러 가지 함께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에 대해서는 정부에서는 우리 코트라, 또 무역협회, 또 소재부품 장비 그 수급 대응 지원반 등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우리 업계의 애로를 해결해 나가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 정부와 민간과 함께 지혜를 나누어서 함께 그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